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베트남 호치민에서 어묵성으로 유명한 게스트 한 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 호치민에서 식품 제조업을 하고 있는 어묵성이라고 합니다.
식품 제조업이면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말 그대로 식품을 제조하고 있죠. 제조하고 있는데 제 닉네임처럼 어묵을 위주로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여기 현지에 있는 이제 프랜차이즈에 납품하고 있는 소스류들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 한 총 생산량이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
예. 저희가 이제 어묵으로 시작을 했지만은 사실 지금 현재로서는 어묵보다 소스를 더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음,
어묵은 한 약 한 달에 월 15톤 정도, 그리고 소스는 35톤에서 37톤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야,
그럼 총 한 50톤 조금 넘게, 네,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야, 대단하시네요. <laughs> 네.
아니, 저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되게 작아요.
그러면 어쩌다가 베트남에 제조업을 하러 오시게 되셨나요?
제가 원래 여기 오기 전에 미얀마에 있었어요. 미얀마에 한 3년 정도 살았었는데 미얀마에서는 완전히 다른 일을 했었고요.
네네네. 네.
이제 미얀마에서 이제 떡볶이 어묵 같은 것들이 그 미얀마 현지 분들한테 되게 인기가 좋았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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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있었을 때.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떡볶이는 인기 좋겠다. 드라마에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네.
그런데 막상 판을 열어보니 되게 어묵이 잘 팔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뭐 하고 있던 일도 재미도 없고 그래서 <laughs> 뭐 이거 어묵이나 한번 만들어서 팔아볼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미얀마에서는 이미 누군가가 잘 하고 계시니 거기서 하는 것보다는 사실 미얀마는 또 시장도 좁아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다른 나라로 이제 눈을 돌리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그때 당시에 베트남이 되게 핫했어요.
네.
막 뭐죠?
네네.
그 축구 막 박항서 감독님 막 예, 박항서요 하고 있을 때요.
네, 박강성님, 네. 그렇죠.
그때 막 택시 타고 이러면은.
<laughs> 네.
그래서 그때 이제 베트남 놀러 왔다가 이제 아, 베트남에서 해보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베트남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 제조업을 한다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혹시 준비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책도 보고 많이 배웠고요. 책 보고 공부도 많이 했고 실질적으로 이제 어묵을 제조하시는 분들한테도 많이 배웠고요.
음, 음,
실습을 통해 가지고 이제 배워서 현장에서 이제 적용을 시키는 방식으로 이제 하게 되었죠.
네. 음,
근데 아무래도 안 해봤던 일이고 또 뭐 한국, 미얀마 또 다 환경들이 달라가지고 원료들도 다 다르고 그래서 시행착오를 한 6개월 정도는 겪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네.
그러면 첫 매출은 발생이 딱 6개월 후인가요?
뭐 소소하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판매는 하고 있었는데 제대로 된 판매를 시작한 거는 6개월 뒤라고 볼 수 있죠.
음,
6개월 동안에는 제품 뭐 개발하고 배합비 맞추고 이제 어묵이라는 것도 연육이라는 게 있고요.
음, 음.
생선살을 갈아서 얼려서 만든 연육이 있고 그거를 이제 뭐 밀가루나 기타 등등을 섞어가지고 이제 반죽을 만들어야 돼요.
네네. 음, 음,
소위 말하는.
음,
그래서 그 반죽비 잡는 데도 오래 걸렸고 튀기다 보면 뭐 부풀림 현상이라든지 뭐 것들을 잡는다고 6개월을 소비를 했죠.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제가 만족할 만한 완제품은 6개월 이후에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죠.
음.
예.
그때 매출이 한 어느 정도 됐나요? <laughs>
그때는 매출이 6개월 이후에 저희가 법인 설립하고 딱 6개월 이후 지났을 때는 매출이 거의 한국 돈으로 말씀을 드릴까요?
네. 네. 뭐 베트남 돈도 좋습니다.
한국 돈으로 한 400만 원, 300, 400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어.
예.
그때 그러면 거래처가 한 몇 군데 정도?
그때 거래처요. 10군데?
아, 10군데.
10군데. 근데 그 중에서 한 군데에서 좀 많이 해주시는 분이 있었고, 뭐 여러 군데서 도움을 많이 받았죠.
아, 음. 음.
예.
근데 6개월 걸렸는데 혹시 처음 시작하신 연도가 언제쯤이었죠?
2019년 4월 달에 법인 설립을 했죠.
그러면 19년 4월에 하시고 10월 첫 매출 만들고 그 이후로 코로나가 왔던 것 같은데, 네.
예. 예. 네. 코로나에.
네, 혹시 어떻게? <laughs>
코로나가 12월 달쯤부터 이제 중국에서 막 뉴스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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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오, 네, 음,
폐렴이 있다 없다 뭐 이러면서. 그래서 예, 12월 그리고 그 다음에 2020년 코로나가 이제 본격적으로 확산이 되었죠. 근데 저희는 희한하게 코로나 기간 동안에 오히려 매출이 좀 더 많이 늘어났었어요.
음, 음,
코로나 때 이제 막 락다운 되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이제 외부에서 소비를 못하니 배송업체들이 불티나게 잘 나가기 시작했어요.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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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배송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뭐 쇼피나 이런 데들도 있지만은 사실 한인 사회에서는 단톡방이 유명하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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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카톡방, 네, 네,
단톡방에서 뭐 판매하시는 분들, 식품 판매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막 문의가 너무 많이 오고 그리고 이제 뭐 이쪽에도 이제 그 식품 관련된 이제 마켓 커머스 한국 분들이 하시는 몇 군데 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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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서 연락이 와가지고 오히려 저희는 그때 코로나 당시 때 확 많이 올라갔어요. 예.
오. 그다음에 제 생각에 아까 처음에 소스도 말씀해 주셨는데 소스는 그러면 언제부터 시작하시고?
올해 2022년이니까 예, 2021년 락다운 5개월의 그 락다운 완전 봉쇄를 끝내고 그러고 나서 11월, 12월 달부터 제 지인분이 이제 여기서 치킨 프랜차이즈를 좀 크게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이 이제 해볼래.
네. 음, 음. 어, 네. 은인을 만나셨.
그래서 이제 예, 바로 물었죠. 예.
<laughs> 소스도 그러면 배우신 거예요?
<laughs> 해야죠. 네.
예, 소스는 그래서 그 회사에서 당시에 직접 소스를 제조를 하고 있었어요. 제조를 하고 있어가지고 저희 직원이 그 소스 생산 공장에 가가지고 한 2, 3개월 정도 수련을 받았죠.
음. 네.
수련 받고 나서 2, 3개월 이후에 저희 회사에다가 이제 생산 시설을 갖추고 이제 제조를 하기 시작했죠.
음. 음. 음.
제조해서 납품하기 시작했죠.
혹시 그러면 이제 어묵이랑 소스까지 하는 과정에 분명히 좀 시행착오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시행착오를 좀 겪으셨을까요?
네. 네. 일단 어묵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환경이 너무 달라가지고 한국에서 받아온 레시피, 뭐 미얀마에서 받아온 레시피들이 좀 안 맞았었어요.
음. 네.
그리고 한국과 여기는 이제 저희는 사실 그리고 되게 작은 업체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하는 대형 공장들이 갖추고 있는 시설이라든지 그런 환경을 100% 구현을 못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환경이 다른 점에서는 불편함도 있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연육의 반죽의 온도가 올라간다든지, 반죽의 온도가 올라가면 아무래도 부패가 되고 뭐 이런 일들이 생기니까요.
음. 네네. 음. 음, 음.
그런 것들이 있었고요.
음.
소스 같은 경우에는 그 프랜차이즈 업체에서 직접 만들 때와 이제 저희 다른 하청에서 이제 만들 때와 유통 과정이 하나가 더 늘어나다 보니까 여기 아시다시피 이제 냉장, 냉동 유통이 이렇게 원활하지가 않잖아요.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유통하는 과정에서 좀 부패하는 경우도 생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해결한다고 네, 되게 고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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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대로 저는 이점이라고 생각되는 게 아무래도 이제 제조를 하시니까 아무래도 인력비가 저렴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메리트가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무래도 베트남이 한국보다는 인건비가 저렴하다 보니 인건비에 대한 혜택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직원들 인건비가 총 다 합쳐서 사무실 뭐 생산 다 합쳐서 저희가 한 20명 정도 되는데 인건비가 한 1억 2천만 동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은 뭐 700만 원?
음. 대략 전체 포션 매출에서 포션이 어느 정도 차지하는 건가요, 그러면?
매출에서 포션이 한 5% 정도 차지하죠.
네.
예.
어.
이러면 <laughs> 들키는 것 같은데 나중에.
상당히 네. <laughs> 아, 상당히 이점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예. 그래서 이제 5% 정도 떨어지니까 이제 거기에선 되게 이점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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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무래도 또 인건비가 저렴하다 보니까 이제 직원들이랑 생기는 좀 이런 커뮤니케이션 부분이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어떻게 해결하고 계세요?
인건비가 저렴해서 생기는 마찰이라기보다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저임금의 직원들을 쓰려고 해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마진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베트남 말을 되게 잘하면은 뭐 문제가 없겠지만은 제가 베트남 말을 못하는지라 거기다가 인건비도 저희가 많이 지출을 할 수 없는지라 언어가 잘 안 되는 친구들이 많죠.
음. 음. 네. 음, 음, 음. 음.
여기에 있는 한국 대기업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건비를 많이 들여서라도 한국말을 잘하는 통역 직원이라든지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직원들을 채용을 한다면은 저희는 그냥 띄엄띄엄 영어를 할 줄 아는 직원을 뽑는다든지 하게 되니까 소통하는 데 불편함이 있어요.
음. 네. 네, 맞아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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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좀 좋았던 기억은 없으신가요?
좋았던 기억이요?
<laughs> 네.
좋았던 기억은 제가 이게 좋았던 기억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좀 직원 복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저희 회사가 그 직원들 퇴직률이 좀 낮습니다. 퇴직률이 낮고 한번 일을 하기 시작하면은 1년, 2년씩은 계속 꾸준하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지금 1년, 2년이라고 얘기하면 한국에 계신 분들은 사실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베트남은 아시잖아요.
네. 네.
금방 관두고 금방 또 채용하고 이런 턴오버가 되게 심하다 보니까 좀 복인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러면 앞으로 베트남 시장은 혹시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베트남 시장이요.
네, 지금 50톤 하고 계시는데, 네, 앞으로 이제 더 늘려가실 거잖아요.
네. 저는 아무래도 뭐 식품 쪽에 있다 보니까 F&B에 관련된 식음료에 관련된 시장을 많이 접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네. 음, 음, 음. 네, 네, 네.
요식업 쪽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괜찮은 것 같기는 해요.
음,
괜찮은 거는 같은데 앞으로도 좀 더 확장해 나갈 가능성이 많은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음,
그래서 지금 여기 현지에 있는 대기업들도 요식업에다가 투자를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음,
뭐 부동산 개발 업체라든지 그런 대기업들 아시잖아요. 뭐 그런 데들이 지금 이제 뭐 한국 브랜드도 사고 있고 뭐 베트남 브랜드들 지금 잘 되고 있는 것도 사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대기업들도 뛰어드는 거 보면은 확실히 확장 가능성은 큰 시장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여기에 베트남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가성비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뭐 지금 여기서도 가장 핫한 뭐 떡볶이 뷔페라든지 그리고 뭐 인구적으로도 매력이 있는 나라긴 한데 사실 저희가 생각하는 정도의 가격대를 소비할 수 있는 또 인구수는 저는 되게 작다고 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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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그렇게 생각하시는 혹시 이유가 좀 있으시나요?
1인 GDP를 보면 알 것 같아요.
네. 아, 음,
예. 평균적인 급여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사실 아직까지 베트남이 많이 낮잖아요.
네. 음, 음, 음.
실질적으로 대도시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월급이 굉장히 낮거든요, 임금이.
네. 아, 그렇죠. 네.
그 임금 가지고 뭐 해외 브랜드의 그런 식당을 가가지고 뭐 밥을 먹고 하는 건 꿈도 못 내요.
맞습니다.
예.
하루디러 두 번이면 <laughs> 두 번, 세 번이면은 네.
진짜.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대도시에서 어느 정도 수준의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 아니면은 그 정도의 소비가 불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 실질적으로 소비 구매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인구수는 되게 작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저는 그래서 헛방이라고 많이 얘기하거든요.
<laughs> 아유, 아이, 감사합니다. 의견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어묵이랑 소스 하고 계시는데 그러면은 이제 향후 비즈니스 계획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네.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산시설 내에서는 뭐 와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이미 다 차 있어요.
네. <laughs> 네.
더 이상 늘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안에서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올해 중으로 생산시설 아예 공단으로 옮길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공단으로 옮기게 되면은 아무래도 또 유지비라든지 또 다른 설비 투자가 들어가겠죠.
축하드립니다. 음, 음.
그렇게 되면 이제 판매를 영업을 더 많이 해야죠. 일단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영업은 거의 대체적으로 사이공이라든지 아니면 남부 쪽으로 집중을 하고 있는데
네. 음. 이제 북쪽이나, 예.
북쪽, 중부까지도 이제.
음.